자, 시청자 여러분, 에스투더블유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구월 십구일 세 시 사십사 분 오늘만 날은 아니다 라는 부분은 제가 일단 매수 타점이 먼저 나가고 매도 타점이 나간 게 아니라 매도 타점이 먼저 나가버렸다 라고 이제 생각하시면 되죠. 제가 어저께 영상 올려드렸기 때문에 보신 분들은 다 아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대신에 이제 얘가 오늘 시가가 이만 육천 원에 시작을 했었거든요. 근데 제가 어저께 영상에서 시-, 상장하기 전날이었죠. 그때 제가 이렇게 말씀드렸었거든요. 프로 이상에서 뜰 것 같거든요. <laughs> 그러면은 이만 육천 원 이상에서 삼만 원 이하, 이 정도면 한번 덤벼볼 것 같습니다. 이 정도. 예, 이 정도의 지금 커트라인 지금 딱 걸렸어가지고 해볼까? 라고 생각을 했는데, 예, 어쨌든 간에 얘가 이만 칠천칠백 원을 돌파를 해서 만약에 삼만 원을 갔으면은 좀 억울했을 뻔 했는데요. 어쨌든 제가 봤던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왜냐면 제가 이거 실시간으로 보고 있었는데, 아, 예, 이만 칠천칠백 원 딱 찍고 내려오면서 호가 다섯 개, 여섯 개를 체결시킬 수 있을 정도의 덩어리 호, 덩어리들을 던지면서 <laughs> 예, 아예 그냥 뭐 두, 돌파 생각을 안 하던데요. 예, 그 위에 있던 물량들만 해도 대충 한 이만 주, 삼만 주씩 걸어놔가지고 일단은 뭐 공포스럽게 만들어놨던 것도 호가를 일단은 좀 이렇게 만들었기 때문에 제가 이제 좀 보수적으로 어, 대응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사실 오늘 얘를 좀 팔 수 있었던 기간이, 아니 구간이 좀 있긴 했었는데 그래도 굳이 리스크를 감당할 필요는 없다라고 생각을 해서 내일 해야지라고 이제 생각을 하는 거고, 오늘만 날이 아니다. 그리고 이제 오늘 같은 경우에 다른 종목들로 수익을 많이 냈었죠. 그래가지고 일단 여러분들 내일 에스투더블유를 기필코 수익을 내겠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 여기 붙어라. 타점을 제가 보내드릴 테니까 여러분들도 문자로 수급이라고 적어서 보내주신다 그러면 제가 에스투더블유의 매수 타점, 매도 타점 보내드리고, 예, 즉 타점을 문자로 무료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제 문제는 얘만 보내드리는 게 아니에요. 어저께 같은 경우에도 이거 타점 받기 위해서 수급 보내신 분들은 아마 아실 텐데 다른 종목들 지금 다 나왔었죠. 오늘 같은 경우에 매도를 일단 세 개 했죠. 에스피씨 시스템즈, 클로봇, 아이씨티케이 이렇게 매, 매도했는데 아이씨티케이, 아, 이 새끼 진짜. <laughs> 아, 하여튼 이거 아이씨티케이 영상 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제가 왜 답답해 하시는지. 어쨌든 간에 에스투더블유 같은 경우도 그렇고 다른 종목들도 그렇고 다 같이 수익을 내자라는 거 취지에서 말씀드리는 거고, 그리고 일단 얘가 내일 이제 가게 된다 그러면은 상장했던 당일 같은 경우에는 증거금률 백 퍼센트이기 때문에 신용미수를 쓸 수가 없죠. 영 퍼센트죠. 근데 이제 내일이 된다 그러면 얘가 제가 봤을 때는 증거금률 사십 퍼센트로 바뀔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렇게 된다 그러면 미수를 쓸 수가 있게 되니까 사실 얘 같은 경우에 지금 매력 포인트는 두 가지나 가지고 있죠. 시가총액 이천삼백억 정도, 그렇다는 것도 매력적이지. 거기다가 지금 보안 관련된 내용이 지금 국가에서 롯데카드 사태까지 해가지고 이재명 대통령이 직접적으로 한 번 더 점검을 해라라고 얘기했기 때문에 그것도 좀 있고요. 그리고 세 번째는 얘가 지금 유통 비율이 어저께 영상에서 말씀드렸는데 다시 한번 잠깐 그, 그 구간만 본다고 한다 그러면 보시다시피 삼십일 퍼센트였는데 이십삼 퍼센트로 바뀌었다. 기관 의무 보유 강화가 돼가지고 그래서 이제 유통 비율이 이십삼 퍼센트대다. 이거 굉장히 매력적이라고 말씀드렸죠. 시가총액도 낮은데 유통 물량도 낮아. 그렇다는 거는 끼만 부릴 수 있다 그러면 진짜 주가를 그냥 순식간에 올려버릴 수가 있는 거거든요. 반대로 얘기하면은 순식간에 내려버릴 수, 내려버릴 수도 있기 때문에 매수가 정말 중요하다. 이제 그런 부분이고, 오늘 아셔, 아는 분들은 아셨겠지만 얘가 이만 칠천칠백 원을 못 돌파했던 이유 중에 가장 큰 이유는 갑자기 스테이블 코인 종목들로 이제 수급이 넘어가서 그렇습니다. 오늘 보안주들이 막 치다가 갑자기 다날이 바바박 치면서 <laughs> 스테이블 코인이랑 같이 치다 보니까 보안주들이 힘을 못 쓰고 떨어졌는데, 어쨌든 그런 부분들 때문이었습니다만 어쨌든 보안 관련된 내용은 추가적으로 좀 더 해먹을 수 있는 구간이 분명히 나올 거라고 생각이 드니까, 예, 구독자님들하고 제가 매의 눈으로 매수 타점을 노려보려고 하는 부분이죠. 얘가 오늘 그래도 뉴스를 뭐 달고 왔다 했었을 때 종목을 소개하는 내용을 달고 왔을 때 뭐 그런 것도 괜찮은데 뭐 딱히 지금 오늘 없었네요. 그냥 에이아이 데이터 인-, 인텔리전스 솔루션 업체 에스피더블유. 원래 이게 좀 맛깔나게 쓴다 그러면은, 어, 정부 에이아이, 아니, 에이아이가 아니지. 정부의 보안 관련된 내용을 뭐 어쩌고저쩌고 해가지고 그거에 대해서 새롭게 등장한 뭐 다크호스, 에이아이, 보안 플랫폼 전문기업 에스피더블유 뭐 이런 식으로 뉴스를 쌌으면은 <laughs> 그러면 이제 삼만 원 돌파를 가볍게 했을 텐데 좀 아쉽게 됐었죠. 또 어쨌든 간에 특징주가 뭐 첫날 상장 뭐 이거밖에 없었기 때문에 뭐 모멘텀이 별로 없었고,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 또 다음 주가 이제 내일 주말이니까 다음 주 월요일 날 또 어떻게 봐야 될지 봐야 될 것 같은데, 주말 동안에 나오는 뉴스가 뭔가 어떻게 나올지 그게 관건이겠죠. 근데 지금 주, 증시 막판에 에이치제이더블유 중공업에서 수급이 들어오면서 지금 중공업 종목들이 살짝 반등을 하려고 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이게 이제 주말 뉴스에 대한 기대감인 걸로 같습니다. 왜냐하면 다음 주 이십이일 날 아까 확정이 났거든요. 이재명 대통령이 유엔을 위해서 뉴-, 뉴욕을 방문한다고 합니다. 물론 이제 트럼프 대통령하고 뭔가를 만난다라는 건 없었고 그냥 이제 유엔 그것 때문에 가는 건데, 안보리 회의 때문에 어쨌든 이것 때문에 뭔가 기대감 자체가 이제 중공업 쪽에 다시 몰린 것 같아요. 근데 이제 보안주 같은 경우에는 지금 올라갔던 한싹 같은 경우도 그렇고 사이버원, 뭐 샌즈랩, 또 에스투더블유 얘네 전부 다 시가총액이 별로 안 크거든요. 그래서 중공업 종목들이 간다 그러더라도 약간 수-, 섹터가 순환을 할 때 갑자기 훅 칠 수 있는 그런 시가총액들은 맞습니다. 보안 종목들이. 그래서 사실 그 틈새를 노리, 노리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대신에 방망이는 짧게 잡아야겠죠. 예. 딱 시세를 줘가지고 했을 때 매도하고 나오는 그런 생각을 해야 될 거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제가 영상으로 이렇게 미리 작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타점도 그 작전에 맞춰서 보내드리고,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이 종목만 바라보는 게 아니라 다른 종목들까지 다 같이 보내드리고 있는데, 그 종목들이 미친놈들처럼 올라가다 보니까 구독자님들께서 이렇게 구십 일 만에 천백 명이 넘게 오신 거 아닐까요? 일단 제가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건요, 세력주도 맞지만 지금 현재 세력이 핸들링하고 있는 세력주냐, 그겁니다. 세력이 빠져나갔다 그러면 위로 갈까요? 그럼 우리가 매수할 필요가 있을까요? 없죠. 지금 핸들링으로 지켜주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세력주, 그게 제가 제일 중요시하는 부분이고요. 따라서 공일공 칠육육육 팔삼오사 위에 보이시는 번호로 수급이라고 보내주신 저희 구독자님들한테 제가 매수 타점, 매도 타점이 나갔던 메인 종목들, 그거랑 초반에 말씀드렸던 세력주의 조건이라는 일, 이, 삼 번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건데, 이제 뉘신데 세력주에 대해서 알려준다는 거냐고 이제 물어보실까봐 제 소개를 잠깐 간단히 하자면요. 저는 이천십사 년 상한가가 십오 퍼센트 시절 때부터 매매를 했고요. 그와 동시에 이십오 년도 올해죠. 삼월 이십사일 날 수급대장이라는 유튜브 채널을 개설한 주식 유튜버이자 트레이더입니다. 이제 삼 개월 정도 됐죠. 근데 벌써 백 퍼센트가 넘는 수익을 달성한 종목들이 수두룩 빽빽한데요. 어, 일단 그 종목들을 예를 들어서 말씀드려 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는 수급입니다. 단순히 돈이 들어왔다고 생각할 수 있는데요. 이게 아무 이유 없이 돈이 들어오진 않거든요. 그래서 삼 번 재료의 형태로 같이 들어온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삼 플러스 일이라고 하죠. 근데 이게 매수의 이유도 되지만 동시에 매도의 이유도 될 때가 있습니다. 이제 실전으로 좀 보겠습니다. 지금 이거 같은 경우에는 디에스씨 인베스트먼트라는 종목이죠. 요 앞에 나왔던 점상 같은 경우에는 메타라고 하는 미국의 기업이 퓨리오사 에이아이라는 회사를 갑자기 인수한다고 뉴스가 나오면서 제가 이때 실시간으로 보고 있었는데 매수 잔량이 오천만 주였거든요. 근데 이거 이슈가 나온 다음에 여기서 보이시는 이 장대 음봉, 요거 뭐냐면은 퓨리오사 에이아이에서 메타 너네랑 우리 합병 안 할 거야, 나 따로 펀딩 받을 거야 라고 얘기가 나왔습니다. 그럼 상식적으로 여기서 올라왔던 이 추세 라인의 재료가 여기서 사라진 거잖아요. 그죠? 근데 보시면 여기 사천이백 원이라고 적어놓은 요 라인 밑으로 빼지 않았습니다. 이유가 무엇일까요? 당연하게도 세력이 이탈을 안 했기 때문에 빠지지 않은 겁니다. 왜? 얘네도 마지노선이라는 게 있을 거 아니에요. 어느 가격 이하로 내려가면 얘네 입장에서도 손해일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지켜준 거예요. 그게 이 번입니다. 자리를 지켜준다. 주가의 자리를 지켜준다.
제가 매수 타점을 문자로 보내드린 때가 이때입니다. 어, 사월 삼일인데 제가 영상으로 다 녹화를 했었기 때문에 기록이 다 남아있겠죠. 사월 삼일 날 사천이백 원 관련돼 가지고 지켜주고 있다라고 했던 부분 확인되셨죠? 자, 그러면은 세력이 이렇게 지지를 해줬으면은 이게 다시 올려가지고 다시 수익 실현해야 될 거 아니에요? 요때는 일자리 테마로 엮였었습니다. 근데 여기서 지켜보고 있다 갑자기 이렇게 점상을 가버리거든요. 이때 뭐였냐면 기억나시는 분들은 아실 텐데 이재명이 후보자 시절에 퓨리오사 에이아이를 방문했다는 소식으로 점상한가를 갔습니다. 이것도 삼 플러스 일이죠. 근데 생각을 해보세요. 정치인이 민간 기업을 방문하는데 사전에 언지도 없이 갔겠습니까? 보좌관들이 다 사전에 연락을 했겠죠. 근데 세력은 다 알고 있었던 거예요. 물론 저는 세력이 아니기 때문에 그냥 주식을 오래 한 트레이더로서 그런 정보를 알지는 못했더라도 주가가 수상하다, 주가를 안 깬다, 심지어 재료 소멸인데 그 세력의 핸들링에 저는 주목을 한 거였습니다. 그래서 원래 목표가도 팔천 원대로 잡았었는데 여기 있구나, 팔천 원. 만 원대의 매도 타점을 보내드림으로써 무려 백사십 퍼센트라는 수익을 구독자님들하고 같이 챙길 수가 있었죠. 요날이 사월 십오일이죠. 제가 영상이 또 있지 않겠습니까? 네, 사월 십오일 칠 거래일 만에 백사십 퍼센트 수익 실현했다고 아예 대놓고 제목부터 써놨습니다. 근데 이제 여기서 보시면은 이 번 자리라고 했던 디에스씨 인베스트먼트의 요 자리에 캔들이 아홉 개 정도밖에 안 돼요. 구 거래일밖에 안 된다는 뜻이죠. 근데 구 거래일 만에 올라온 거는 감사한 따름이고 이게 훨씬 더 긴 종목들도 있습니다. 두 종목 정도만 더 볼까요? 이건 로보티즈입니다. 요즘에 핫하니까 잘 알고 계시겠죠? 이거는 제가 요때부터 계속 physical 에이아이 관련돼 가지고 말씀드렸던 종목이었는데 이 기간 보십시오. 예, 자리를 지키는 이 번 구간이 무려 한 달 반이 됩니다. 그리고 이 상한가 종목을 직접적으로 언급하는 뉴스의 형태 삼 번 중에서도 특징주라는 걸로 붙어서 또 삼 플러스 일이 나왔어요. 그리고 이거는 이제 통합 차트인데 거래소 기준으로 하면은 여기 고점이 육만 이천 원이라고 제가 매물대를 그어놓은 게 보이실 겁니다. 삼만 칠백 원 매수가에 육만 이천 원 매도가 영상이 남아 있을까요?
하고 집착하고 있는 모습들 다 보이고 계셨죠? 삼만 칠백 원 말씀드렸.
방금 들으셨죠? 삼만 칠백 원 사월 십일 여기고요. 그리고 오월 십육일, 요날이 오월 십육일입니다. 육만 이천 원에 매도를 했습니다라고 딱 그냥 보이시죠?
타점을
이거 유튜브 자막입니다. 자동 자막 바꾸지도 못해요. 그래서 백 퍼센트가 넘는 수익을 일단 두 개를 챙겼는데 이제 여기서 잠깐 이벤트성 공지를 하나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게 보시면 원래 메인 종목의 경우 이제 타점, 매수, 매도 타점이 나갔을 때 수급이라고 적어서 보내주시는 경우에 다 보내드린다고 했었는데 이렇게 매수를 하고 매도하는 데까지 기간이 좀 오래 걸릴 때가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아까 소개할 때 그랬죠. 저는 주식 유튜버이자 트레이더라고 지금도 매매를 계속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그거를 중간중간 얘기했는데 구독자님들께서 댓글로 이제 기억하시는 분들이 단타 종목도 달라고 이제 하셔가지고 제가 고민을 좀 했는데, 어, 지난주부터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어차피 매매는 저는 맨날 하니까 한 종목 정도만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앞으로도 한 종목 정도만 보내드릴 생각이고요. 뭐 진짜로 매매를 하냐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실까봐 잠깐 보여드리면, 뭐 제주은행도 오늘 매매를 했었고, 노랑풍선 이게 매매한 거 보이시고, 로킷헬스케어 여기도 매매한 거 보이죠? 매매를 계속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세력주의 메인 종목들만 타점을 받고 싶은 분들은 수급이라고 적어서 보내주시면 되고요. 그게 아니라 방금 보여드렸던 것처럼 단타를 칠 수 있는 종목들 한 종목, 종목명이라도 받고 싶으신 분들은 구독이라고 써서 보내주시면 됩니다. 제가 구독자님께 해드릴 수 있는 최선의 방법은 이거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결정을 해가지고 한 거니까요. 둘 중에 하나 고민하셔가지고 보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다시 본론으로 들어가가지고 이 번 주가의 자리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있었죠. 근데 이제 앞에 두 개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지지하는 라인, 박스권의 형태로 보였던 부분들이 많았는데 이게 관성 구간으로 올라갈 때가 있습니다. 바로 비에이치아이, 이건 관성 구간이죠. 계속 박스권이 아니라 그대로 우상향을 했으니까. 제가 매수를 보내드렸던 저희 매수가가 이만 삼백 원이었습니다. 요날 사월 십팔일이거든요. 사월 십팔일 요때 타점이 나갔다는 뜻이다.
어저께 이거를 영상을 찍
네, 이렇게 영상을 보여드렸습니다. 매수. 그리고 매도는 요 위에서 했는데, 제가 매수 타점 보내드릴 때까지만 해도 이제 모든 대선 후보자들이, 그땐 대선 전이었으니까 에이아이 정책을 내보이면서 이제 원전에 대한 존재감이 계속 커질 수밖에 없는 게 이제 매수 명분이었고요. 그 다음에 역대 최고의 수주, 역대 최고의 수주, 그 다음에 한수원, 체코 원전 소식, 트럼프 원전 십 기 플러스 알파 준공 소식 등등 해가지고 온 동네 호재가 다 붙으면서 올라가 줬는데, 저는 여기서 매도를 때렸습니다. 최근이거든요. 유월 십칠일 보시면 유월 십칠일 날 매도 타점이 나갔고 저는 전량 매도를 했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사만 칠천 원 라인이거든요. 이것도 수익률이 백사십 퍼센트가 나왔습니다. 로보티즈와 마찬가지로 나중에 다시 눌리게 되면 다시 매수를 할 의향이 있는 종목이긴 한데, 아, 로보티즈 요때 다시 매수했었습니다. 요때 유월 십칠일 날, 지금도 또 오십 퍼센트 이상 수익인데요. 요것도 영상이 여기 유월 이십일 날 보시면은 다시 매수를 해가지고 라고 했던 부분 여기서 말씀드렸던 거 확인되셨을 겁니다. 자, 그래서 지금까지 말씀드린 몇 종목만 보여드리게 했는데요. 어떠신가요? 저는 세력이 운전하고 있는 세력주를 구독자님들하고 이렇게 매매를 했고요. 이렇게 매매를 할 겁니다. 여러분들이 보고 계신 지금 메인 종목도 그렇게 매매를 할 겁니다. 에이아이 신호 검색기. 네, 저는 그런 거 안 믿습니다. 매수든 매도든 타점을 결정해야 되는 그 순간을 위해서 저는 매일매일 공부를 하고 있고요. 분석하고 있고요. 시장 앞에서 겸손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 모든 것들을 앞으로 계속 유지할 제 자신을 믿습니다. 이게 운동이랑 똑같은 것 같아요. 운동도 배신 안 한다고 하죠. 그거랑 똑같습니다. 공부하고 분석하고 버티고 버티고 버텨서 이제 수익을 계속 낼 수 있는 사람으로 나타났는데 제가 주식을 접을 이유도 없고 분석기에 의존할 이유도 없는 거죠. 근데 제가 결과물이 없었다 그러면 제가 여러분한테 말씀드렸던 이 모든 것들이 객기일 텐데 결과물이 있으니까 실력 아닌가요? 위에 번호로 수급이라고 보내실지 구독이라고 보내실지 그건 모르겠습니다만 한번 보내주시면요, 제가 유튜브 접는 그날까지 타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자가 되셔서 저와 함께 매매할 준비가 되셨습니까? 그럼 다시 이제 메인 종목으로 돌아가 보도록 할게요. 자, 그래서 일단 얘가 지금부터 예, 앞으로 나올 캔들 중에서 저가를 안 깬다 그러면 이만 천이백 원을 안 깬다 그러면 얘는 그때부터 기준봉이 일단 될 겁니다. 물론 이제 지금 나왔던 거래대금이 삼천팔백억을 뛰어넘는 캔들이 한 번 더 나온다 그러면 이제 그게 기준봉이 되겠죠. 하지만 일단은 그렇다라는 부분이고, 그래서 이제 구독자님들한테 매수를 한다 그러면 아마 이만 천이백 원 위에서 혹은 오늘 종가 위에서 놀 때 이제 하게 될 텐데, 일단은 보안 관련된 내용들이 어떻게 또 나오느냐, 그게 이제 관건일 것 같습니다. 일단은 현대카드 관련된 이슈가 일단 일단락이 됐죠. 어쨌든 간에 뭐 처음에 털렸다라고 하더니 그게 몇몇, 몇만 명이다 하더니 그 다음에 갑자기 뭐 씨비씨 번호도 같이 털렸다라고 하더니 어쨌든 간에 계속 털린 게 레벨 원이었으면 레벨 원, 투, 쓰리, 포, 파이브까지 나왔었기 때문에, 그래서 보안주들이 강력하게 움직였고 거기다가 정부의 움직임도 있었기 때문에 강력하게 움직였다라고 해석을 할 수가 있는데, 근데 이제 문제는 이제 이번 주말에 만약에 저거 관련돼 가지고 내용들이 크게 또 없다 그러면 사실 조정을 받을 수도 있거든요. 그러면은 그러면 그냥 매수 안 하고 <laughs> 기다리면 됩니다. 예, 기다리면 돼요. 어쨌든 간에 얘 같은 경우에는 말씀드렸다시피 유통물량, 시가총액 이 두 가지만으로도 충분히 수급이 몰렸을 때 해볼 만한 매력적인 포인트이기 때문에 제가 계속 노려보고 있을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문자로 수급이라고 보내셔야겠죠. 공일공 칠육육육 팔삼오사. 에스투더블유 같이 어, 이십삼 퍼센트대 유통물량인 애들은 일 승 같은 느낌입니다. 일 승도 얘 보시면은 유통비율이 이십오 점 육 퍼센트거든요. 네, 제가 끼가 좋은 종목들을 선별할 때 당연하게도 품절주 위주로 보는 게 좀 있긴 있습니다. 그래서 뭐 저랑 이제 같이 오-, 제 구독을 오래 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제가 유통 물량이 적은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항상 언급을 하는 거를 기억하실 텐데, 어쨌거나 얘도 제 레이더에 이제 들어왔으니까 기회 줄 때마다 뚜까 팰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놓치지 않도록 저랑 같이 예, 매도 타점을 받기 위해서 수급이라고 보내시면 된다라는 거 말씀드리면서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급대장이었습니다.